중앙, 오른쪽 네 가지 포즈로 각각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브 씨 왼쪽부터 사진 찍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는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니까 손인사 포즈로 왼쪽 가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예쁘게 찍어주시고요. 또 네, 예쁜 사진으로 좀 네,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 두 번째 포즈는 솔로 데뷔를 기다려준 우리 팬들을 향한 네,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네. 왼쪽, 중앙, 오른쪽 이렇게 쭉 갈 건데 왼쪽부터 하트도 뭐 다양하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알고 있었던 하트 뭐 총출동해도 됩니다. 네, 어, 좋네요. 역시 뭐 또 아이돌이시기 때문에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세 번째 포즈는 오늘 또 선보이게 될 이피 앨범 Loop의 시그니처 포즈 한번 가볼까요? 왼쪽. 네. 아, 자, Loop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왼쪽부터 갑니다. 네, 왼쪽 네 번째 포즈 가보겠습니다. 우리 이브 씨 별명이 아기 사과인데 아기 사과 포즈 가능할까요? 네, 어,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아기 사, 어, 위에 이제 사과 꼭지까지 좋네요. 자, 왼쪽 마무리하고요. 이제 중앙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똑같은 순서로 갈게요. 먼저 손인사 포즈 가겠습니다. 네, 손인사 포즈 다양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 솔로 데뷔를 기다려준 팬들을 향한 하트, 하트 날립니다. 네, 뭐 온갖 크기의 하트를 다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포즈로는 앞서 보여주셨던 Loop의 시그니처 포즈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어, 좋네요. 멀리 갔다가 가까이 왔다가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아기 사과 포즈 한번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사과 꼭지까지. 자, 중앙 사진 촬영 마무리하고 이번에 오른쪽, 마지막으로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역시 손인사 포즈로 시작하겠습니다. 손인사 포즈. 네, 이브 씨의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렇게 육 년 육 개월 만에 화려한 모습으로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솔로 데뷔를 기다려준 팬들을 향한 하트 포즈, 팬들에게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브 씨의 첫 이피 앨범 이름도 LOOP, 그리고 타이틀곡 이름도 Loop입니다. Loop의 시그니처 포즈 가겠습니다. 네, 아기 사과라는 별명으로 우리 팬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우리 이브 씨의 아기 사과 포즈 마지막으로 오른쪽 사진 촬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이 멋지게 또 열띠게 사진 찍어주셨는데요. 좋습니다. 자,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